어, 형님.
어, 진짜.
오늘 차도 하나 일화가 기억났습니다.
어.
근데 형이 그때 상담해 주셨던 고객님이신데 그분의 성함이 저희 아버지 성함과 성깔이 똑같아가지고 네가 내 아들이야!
아. 어.
그래가지고 아, 아버지!
<laughs>
조심 타고 있어! 막 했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어.
명함 드리면서 아, 고장 있거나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 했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일 년이 지났지만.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준수가 또 내려가서 막 그 내비게이션도 설명드리고 그랬지.
<laughs> 어, 다 해드렸죠.
그치, 그치.
네.
맞아, 나보고 이제 몇 기야 또 하시면서, 그치?
<laughs>
해군 출신, 그지? 음. 오늘 준비한 모델은 혼다의 파일럿 차량 준비를 했고, 차량의 장점은 정말 넓은 사이즈, 실내 공간이 어, 아마 현존하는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거의 탑급입니다. 정말 넓고요. 옵션 좋고, 그리고 힘도 어때? 삼 점 오, 그지? 네, 브이식스 모델이어서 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나 가격은 정말 저렴하죠. 천만 원대 오늘 혼다의 파일럿 유일하더라고. 대부분 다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 있는 그 모델인데 오늘은 천만 원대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파일럿 추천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혼다의 파일럿 준비했고요. 어, 또 보증 육 개월에 만키로 넣어드릴 거고, 근래 들어서 또 저희가 점검센터 좀 고지를 또 많이 좀 드렸잖아요, 그지? 고객님들 많이 만족하시는 것 같아. 어, 깔끔하고 지금 근래 들어서 센터 점검 나가고 나서 에이에스는 단 한 건도 없었다.
어, 네.
예, 이게 사실은 느꼈다.
맞아요.
좀 빨리 했으면 더 좋았을 걸 싶은데, 그지?
<laughs>
지금이라도 또 센터가 생겨서 너무 다행일 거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프로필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이천십팔 년 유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칠천입니다. 누유 없고 사고 이력 깔끔하고 완전 무사고 모델이고요. 차량은 혼다 파일럿 삼 점 오 브이식스고 사륜구동의 휘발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에 혼다 파일럿 중에서는 유일한 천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증 넣어드리고 점검까지도 꼼꼼히 해드리겠습니다. 파일럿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이게 작년에는 몰랐는데 요 차에도 스마트 크루즈랑 반자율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어, 아, 이게 옵션 좋은 차였구나.
그치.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본 차를 대부분 보게 되면 이제 에스유브이들이 대부분 뭐 이 점 오 등급이 많고, 그게 중형급 사이즈, 그 다음에 그 위에 등급 이제 삼 점 오로 거의 다 기본 세팅이 되어 있지. 그러니까 파일럿, 저기 옆에 보는 그 패스파인더, 그지?
<laughs>
어, 연이 긴 패스파인더 이런 것도 삼 점 오고, 큐엑스 육십 이런 모델들, 그지?
아, 네.
어, 근데 이 대형급 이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혼다의 파일럿이 그래도 제일 인지도 면에서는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북미 시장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팔렸고, 파일럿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화이트 컬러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관 상태 저 깔, 깔끔해, 그지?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면서 외관 상태, 기능 상태 이런 시운전을 해보죠. 근데 이제 사실 이것만으로 중고차의 이 백 퍼센트를 알 수 있냐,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때?
어, 이 하체가 좀 어떤지, 그지?
음.
어, 이 하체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꼭 원하신단 말이지. 그리고 그 밖에 뭐 서스라든지 뭐 관련된 부품들인데 저희가 또 센터가 센터에서 또 진행을 한다라는 점 한번 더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전방 카메라부터 엘이디 헤드램프 다 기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있고 미쉐린 타이어고요. 휠도 네, 깔끔하네요. 그러니까 얘가 딱 운전석에 타자마자 느끼는 게 그냥 바로 넓다야. 어, 넓고 뭐 메모리서부터, 그지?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저기 armrest 쪽에 요런 디자인 있지. 카니발 디자인. 요거. 어. 요게 들어가면은 일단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차다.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에 썬루프도 있지. 뒤에 여기 봐봐. 네, 컵홀더가, 그지? 이렇게 왼쪽에 좀 있고. 음, 이 열 공간 굉장히 넓고요. 뒤에도 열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네, 기본 네, 올라가져 있고. 와우, 이게 삼 열이 있잖아.
네.
삼 열도 진짜 넓대.
음.
그래서 아마 현존하는 진짜 이 정도 사이즈에서는 실내 공간이 제일 많이 확보되어 있는 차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커튼까지도 예, 이렇게 나와 있고, 뒤쪽에 이제 이렇게 타이어 뒤쪽도 비슷하네요. 잔유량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혼다의 파일럿 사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저희가 이제 오월 말일 날 이제 뭐 다 같이 우리 썸타다 식구들 야구 보러 잠실 갔지, 그지?
네.
일단 준수는 삼성 팬인데 일단 엘지 쪽, 우리가 엘지 쪽은 앉았잖아.
네. 네.
근데 준수 혼자만 딱 삼성 딱, 그지? 어? 내가 삼성이다. 또 삼성이 이겼어.
저 응원하는데 뒤에 있던 엘지 팬들이 욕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좀 보면서 아, 네, 월말에 아주 재밌게 야구장 갔다 가지고 뭔가 이제 몇 년 만에 처음 가봤거든?
아, 네.
재밌더라고.
어, 재밌습니다.
오, 그래서 아마 너무 각박한 생활 속에, 그지? 가끔이라도 약간 뭐 이렇게 그것도 힐링이 좀 되는 것 같아.
거기다가 이런 파일럿 같이 대형 에스유브이 하나 끌고 여행 가면은 어, 더 힐링 되죠.
어, 그치? <laughs> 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그 야구장이 되게 넓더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진짜 실내 공간이 야구장 정도 사이즈가 나올 거야. 어? 너무 넓어. 왜 이렇게 넓니, 이거? 와, 그래서 여기도 또 공간이 또 있어. 와. 그래서 아, 뭐 아마 공간적인 부분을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대적할 만한 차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도 파일럿 천팔백구십 가격 좋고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이제 윈도우 메모리 기능이 있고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네, 주요 트렁크 버튼 있고, 자, 접이 부분부터 뭐 에코 버튼, 센서, 차선 이탈까지 다 있네요. 어, 전방 추돌까지. 그래서 요 옵션, 네, 안전사항 옵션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브이디씨 기능, 네, 참고하시면 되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음.
자, 이렇게 블루투스 열선 핸들, 예, 스마트 크루즈 기능, 반자율까지. 와, 옵션 되게 좋다.
그러니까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 음, 디스플레이 보시면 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버튼 시동, 이제 이렇게 음, 에어컨, 에어컨, 음, 씨디 플레이어 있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시가잭 있고, 차키는 두 개, 두 개 올라가져 있고. 이거 봐봐, 그지?
네.
수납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곧 뭐 내일이 그지? 대선 이제 투표 진행하는 날이고, 오월달이 사실 조금 원래보다는 우리가 조금 빠졌어, 그지?
어, 진짜 우울했습니다.
어, 오월달 좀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예상을 해보는데 우리가 또 센터가 생기고 나서 그 이후로 계속 또 계속 손님들이 계속 늘시더라고.
네.
어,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 어, 요청해주시는 고객님들 좀 늘으셔가지고 아마 유월달은 형은 뭐, 뭐 항상 기대를 하면 실망하니까 하지만서도 유월달에 아마 잘 될 것 같은 좀 느낌이 들거든.
아, 제가 준비한 여러 개의 무기가 있습니다, 이미.
<laughs> 저희도 여러분들 목표가 있어요. 저랑 또 준수랑 한 달에 원하는 또 목표가 있는데 일 차 목표는 도달했고, 그지? 준수 와서.
아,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이 차 목표가 또 있잖아, 그지? 이 차 목표를 딱 또 뚫어야, 그지?
크게 잡긴 했는데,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눈 앞에 있는, 물론 이렇게 자극적인 마케팅도 좋긴 하지만 센터라는 부분들이 아마 보시는 분들도 좋으실 거고, 특히나 구매하시면 더 만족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쪼록 계속 계속해서 조금씩 성장하면서 또 썸타다 될 테니까요. 예, 많은 응원 좀 부탁을 드리고, 오늘 뭐 요 차량은 사상태 그지? 너무 좋습니다. 혼다의 파일럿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은 혼다의 파일럿이고 금액은 천팔백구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홈페이지 가시면 더 좋은 차량 많이 있고요. 썸타다 출고 모든 차량 점검 꼼꼼히 해서 보내드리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